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제목으로 절망에 빠진 병자. 요한복음 5장 1절에 보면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 유대인이 명절이 무엇인가? 여기에서는 굳이 그것을 설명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 나와 있는데, 또 궁금증이 많은 사람은 그게 무슨 날일까 해서 물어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그 날이 부림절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럼 부림절이 무슨 날이냐 하면은 제가 한 두 달 전에 말씀드린 데의 제목이 죽음은 죽으리라 라는 그런 설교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시면은 알 수 있을 텐데, 그것이 왕후 에스더에 대한 그런 얘기입니다. 그 아말렉 사람 하만이 그 당시 나라의 제2인자가 돼가지고 유다인을 갖다가 전멸시키려고 할 때에 일이 반전이 되어서 오히려 유대인들은 생명을 구하고 그 사람들을 해하려 했던 사람들이 피해를 본 그런 날을 기념해서 지키는 그 절이 부림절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부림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그거는 수도니까 이제 올라가셨다는 표현을 하고 있고, 저 동서남북 지도, 요새 지도에서 보면 오히려 내려가셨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어디에서 가셨냐면 북쪽에서 남쪽. 북쪽 어디? 갈릴리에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을 올라가시니라. 그런데 그때 베데스다 연못으로 이제 지나가시게 되었는데, 그 베데스다 연못이란 어떤 전설이 있었냐 하면은 가끔 천사가 와서 물을 동하는데, 요새 성경은 물을 움직이는데 그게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간헐천처럼 물이 솟아나왔다고 설명하기도 하지만 그냥 성경에는 물을 움직였다. 근데 그거는 전설이에요. 실제는 우리 몰라요. 물을 움직이는데 그때 먼저 들어가는 자가, 영어 성경에서는 주로 이렇게 퍼스트라는 얘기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이겠죠. 그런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는다. 그거는 단지 전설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거는 확실한 말씀이고, 그리고 또 옳은 사람에 대한 것도 있지만 잘못된 사람에 대해서 서술한 것도 있습니다. 요게 그냥 쉽게 웃음소리로 말하면은 그 전설은 좀 뻥인 것 같은데, 제가 또 하나님 말씀 전하는데 그런 말을 쓰면은 또 아니 저 사람 불경하게 설교 말씀에 뻥이 뭐냐 그러면은 뭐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사람들 조금 우습게 생각하느라고. 그리고 또 제가 말을 조금 잘못하면은 어떤 사람이 성경 말씀을 뭐 가짜라고 했다, 뭐라고 했다 이런 뜻이 절대 아니에요. 그 전설이 저는 그 말은 그냥 단지 전설일 뿐이고 그렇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 거지 성경에 잘못했다고 말하는 것은 절대 안 합니다. 성경은 완전 무오한 그런 성경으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거기에 수많은 병자들이 물이 움직일 때 이제 먼저 들어가려고 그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그 물에 과연 정말 제 말대로 효력이 없으면 병자들이 왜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많이 기다리고 있겠느냐, 이런 질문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도 중병에 걸리셨던 분, 암에 걸리셨던 분이 있으면은 그때 심정이 어떻습니까? 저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무엇이든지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불치의 병에 걸린 사람이 다른 수단이 없기 때문에 이 전설에도 믿고 거기에 다 몰려 들어가지고 상당히 좀 지저분하고 냄새도 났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성경에 보면은 5개의 행각이 있고 라고 했는데 저도 행각이란 말이 뭔지 뭐 그렇게 잘 기억이 안 나는 단어예요. 영어 성경을 봐도 뭐 porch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그것도 좀 애매해요. 뭐 그게 뭐 현관도 아니고 뭔가 하는데 어떤 건물들이 있었냐면은 지붕이 있고 기둥이 있는 그런 건물. 그러니까 벽이 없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어떻게 했어요? 우리 사람들이 무슨 모임을 가질 때 햇볕을 가리는, 또 비가 올 때 비가 안 맞는 그런 그늘 역할을 하겠죠. 그리고 이 사막 기후, 여기 저 남가주도 지중해성 기후인데 여기가 낮에 그렇게 더워도 밤에는 굉장히 춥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 추운 데서 이슬까지 맞으면은 그것도 참 힘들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슬이라도 피하는 그런 정도의 아예 거기에 이불을 갖고 와서 거기에서 죽치고 살면서 주변에서 용변도 보고 이러면은 참 지저분한 그런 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런데 이 물이 동할 때 제일 먼저 가려면은 그게 거의 다리 저는 사람이 가려면은 남들보다 늦지 않겠어요? 장님이 거기 가려면은 남들 다 간 다음에 보지도 못하는데 그 절망적인 사람들이 그냥 어쩌다가 럭키해서 먼저 갈 수 있다면 그런 행운을 바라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보시니까 거기에 38년 된 병자가 그 참 오래된 것 같은 사람이 있어서 그 자리에 가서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 말씀이 요한복음 5장 6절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사실 이거는 대답이 조금 잘못된 거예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 낫고 싶습니다. 그게 맞는 말이고 그게 확실한 목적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그 못에 제일 먼저 들어가야지 병이 낫는 걸로 믿었기 때문에 낫고 싶습니다 하는 그 대답 대신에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은 만일 누가 물이 동할 때 그 사람을 못에 넣어주면 그 사람이 과연 낫느냐? 그렇지도 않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세 사람은 대답이 잘못된 대답이고 자기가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것은 우리가 중병에 걸리든지 우리가 무슨 문제가 있든지 할 때 우리가 고정관념을 가지고 우리는 이래야지 해결이 된다, 이래야지 낫는다 가지고 그 방법에 초점을 맞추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낫고자 하느냐 그러면은 우리가 네 하고 바로 대답하는 대신에 우리가 믿는 대로 잘못 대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방법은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병자의 대답을 좀 연장을 시켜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병자는 병이 든 지가 38년 된 병자입니다. 그러면은 왜 하필이면 또 36년도 아니고 40년도 아니고 38년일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모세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나왔을 때 광야에서 40년을 헤맵니다. 그런데 그때 떠난 지 2년쯤 되었을 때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십계명 율법을 받았어요. 그래서 율법 받기 전에 한 2년, 율법 받고 나서 대략 38년을 그 광야에서 지냈습니다. 이 사람들이 율법을 받고 나서 38년 지낸 것과 이 병자가 <clears throat> 병이 들어서 38년을 지낸 것과 상당히 좀 이렇게 비교라고 할까요? 이렇게 매치시켜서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이 잘못 생각한 것처럼 율법 아래에서 사람들이 율법에 묶여서 잘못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너는 구원받고 싶느냐? 그런데 율법에 얽매여서 거기에서 우리 나름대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바른 대답을 하지 못하고 그것이 바른 걸로 알고 있는 그런 경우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환자는 물이 넣어줄 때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 말 표현 그대로 보면은 단순한 하소연이 아니고 절망적인 그런 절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한다면은 이 사람은 율법적이고 경쟁적인 구원을 그런 걸 상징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베데스다 연못 그 38년 된 병자처럼 오랫동안 곤경에 처해서 개선될 기미가 보이지 않을 때 아무의 도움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그때 막연히 기다릴 수밖에 없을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외롭고 <coughs> 아무 희망이 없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 질문은 단순한 안부가 아니라 우리 영혼의 의지와 믿음을 깨우는 그런 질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님께서는 묻습니다. 너는 나를 믿느냐? 너는 도움받기를 원하느냐? 구원받고자 하느냐? 그때 그 관계되는 말씀이 요한복음 14장 8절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근심 걱정을 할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람들이 많은 문제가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그 해결은 바로 예수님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고는 길이 없고 진리가 없고 생명이 없어요. 오로지 예수님. 그것을 여기에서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소제목으로 두 번째, 예수님의 명령, 요한복음 5장 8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그 사람이 나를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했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능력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창조주입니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당당하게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다시 세 가지 동작으로 구분을 해보면 일어나라. 그 뜻은 과거의 낙심과 무력감에서 일어나라고 하시는 말씀이고, 내 자리를 들라. 이 얘기는 과거의 상처와 문제를 더 이상 의지하지 말라는 그런 선언이고, 걸어가라, 이 말씀은 새로운 방향으로 새로운 길을 걷는 순종의 행위를 말씀하는 겁니다. 그 순간에 병자는 일어나서 자리를 들고 걸어갑니다. 그것은 단순한 육체의 치유뿐만이 아니고 절망의 삶에서 믿음의 삶으로 옮겨지는 순간이고, 베데스다 연못 전설이란 것은 율법적이고 경쟁적인 구원을 상징했지만 자기가 제일 먼저 가서 퐁당하고 들어가야 되는 그런 경쟁 관계입니다. 수많은 사람 중에서. 그렇지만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경쟁이나 순서와는 관계가 없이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이루어지는 참된 구원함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3장 17절에서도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려 하심이 아니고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 말씀하셨습니다. 심판은 더 이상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선악과 그 과실을 따먹으면 정령 죽으리라. 사람이 따먹어서 정령 그 죽게 벌써 심판이 돼 있는 상태예요. 그랬는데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람으로 오셔서 그래서 십자가에 대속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값을 갚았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우리는 어떠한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은 아니고 예수님께서 내 죄값을 갚으셨다. 그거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그럼 그거 믿고 나서 아무 짓이나 막 해도 구원을 받습니까? 그거는 아니에요. 왜 아닙니까? 그 말씀을 정말로 믿는 사람이면 그 다음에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변화가 될 줄 압니다. 그것이 진짜 믿음이고, 아, 예수님께서 그러시니까 나는 믿는다고 치자. 이제는 나는 구원을 받았으니까 내 마음대로 하겠다. 그것은 믿는다고 생각하는 것이지 믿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은 항상 완벽합니까? 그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바르게 살려고 해도 우리의 과거의 습관 때문에 우리가 의지가 약해서 실수로 죄를 범할 때들이 많이 있어요. 그거는 이론적으로 하면 죄라기보다는 이제 허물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용서를 받고 하는데, 그거 잘못했고 죄고 뭐 이런 것보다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됐을 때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속하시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은 비록 실수나 이렇게 간간히 잘못하고 또 하나님께 참 다시 용서를 구하고 할 수는 있지만, 애당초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겠다, 이 사람은 제대로 믿지 않았다는 죽은 믿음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셋째 소제목으로 안식일의 논쟁과 예수님의 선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때 병나은 사람을 보고 네가 안식일인데 어떻게 자리를 들고 가느냐, 그것은 옳지 않다 그랬어요. 이거 참 기가 막힌 일이에요. 만약에 그것을 말하는 사람이 자기가 병자인데 그렇게 해서 났으면 뭐라고 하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러지 않았겠어요? 자기의 자식이 불치병에 걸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는데 자기 자식이 안식일날 병이 났으면 주여 제 자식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진 않겠어요? 그런데 자기가 아니고 자기 자신이고 남이기 때문에 그 오랫동안, 뭐 그 사람들이 38년인지는 모른다고 치더라도 하여튼 굉장히 오랫됐다는 것은 그 사람의 그 모습만 봐도 알 수 있는 것인데, 그 사람에게 야 정말 축하한다 이 말 대신에 한 말이 안식일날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율법에서 안식일날 일하지 말고 쉬라고 했는데 그 들고 걸어갔다는 것이 일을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을 위반했다는 것입니다. 참 이 그냥 종교가 잘못될 때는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또 뭐라고 변명을 했냐면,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그러니까 이걸 뭐 좋게 해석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나를 구원해 준 사람에게 배은망덕하게 핑계를 댔다고 할 수도 있고, 그거는 뭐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하든지 그 사람에 따라 달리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실제는 거기에 대한 확실한 설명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이 사람은 그거는 나도 모르겠습니다 이랬어요. 그 종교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이 사람이 병이 나았다는 그 대단한 일보다는 자리를 들고 간 것에 더 큰 관심을 가지고 꾸짖었다는 것이 지금 우리가 성경 말씀을 아는 상태에서 보면 참 신기해 보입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치는 이는 예수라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이런 일을 행하신다 하여 예수를 미워하게 됐어요. 박해하게 됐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하셨냐면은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랬더니 유대인들이 기가 찬 거예요. 자기네 입장에서는. 이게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한 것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해서 같은 동격에 놨다는 것을 보고는 이 사람들이 참담하다고 생각해서 예수를 죽이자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안식일을 범한 뿐만이 아니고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고 해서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라라. 성경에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의 일에 참여하시는 분, 즉 자기가 하나님과 동등되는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을 여기에서 분명하게 이제 드러냈었습니다. 안식일은 <clears throat> 쉬는 날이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지금까지 계속 일하고 계시고, 그래서 예수님도 쉬지 않고 우리를 구원을 위해서 계속 일하고 계십니다. 자, 네 번째 소제목으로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0장 8절에 뭐라고 하셨냐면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왜 그러냐 하면 예수님께서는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이 율법을 다 만드시고 하신 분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을 만드신 거예요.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존재하는 것은 아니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위하여 율법을 만드시고 <clears throat> 안식일을 만드셨지만 사람들은 율법의 노예가 되어서 다른 사람을 옥죄기 위해 가지고 율법을 이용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노예의 자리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서 자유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절망의 자리에서도 주님은 오십니다. 베데스다 그 38년 된 병자처럼 우리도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의 연못가에 서 계십니다. 일어나라는 말씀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 변화가 시작됩니다. 순종은 기적의 조건입니다. 셋째, 예수님은 우리의 안식이십니다. 진정한 쉼은 어떤 규칙이나 장소가 아니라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주어집니다. 단순한 치유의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생명을 얻는 복음의 이야기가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믿음으로 일어나 걸으십시오. 더 이상 절망의 자리가 아니고 간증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